그럼 처음에 정신행동 증상이란 우리가 흔히 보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 일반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비현실적인 생각, 그리고 조절되지 않는 감정, 그리고 현실에선 존재하지 않은 정말 눈에 보이지도 않고 사실상 있지 않은 거에 대한 지각하고 여러 가지 부적절한 행동, 즉 다시 말해서 일반 사람들이 하지 않은 그런 행동을, 모든 행동을 정신행동 증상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다른 말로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문제 행동, 파탄 행동 하기도 하고요. 우리가 치매 환자들이 90% 정도가 정신행동 증상을 경험을 하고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거든요. 굉장히 좀 많은, 거의 대부분의 치매 환자들이 보이는 그런 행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